정해영 위원님께 좋은 고래 물어볼게요. 위원님, 오늘 어떤 고래 잡아볼까요?
네. 에, 전에 했던 종목인데 충분히 조정받은 동방을 좀 보겠습니다.
아, 동방.
자, 요즘에 또 코로나 때문에 또 걱정들이 많으신데 현재 거기에 좀 적합한 동방이 있는데 이 동방을 보시면은 오늘 거래가 좀 터졌습니다. 근데 거래가 터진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 추세가 우위로 전환이 돼 있어요. 항상 거래가 터지고 추세가 전환되면 일단 이격률을 봅니다. 이격률. 그래서 이격률이 아주 좁게 딱 맞물려 있기 때문에 떨어질 수 있는 폭이 없다. 그러니까 안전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단지 이제 밑에 투자 심리가 오십 이하이기 때문에 현재 급등할 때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시가에 팔락할 때 저가 매수하는 것이다. 이럴 적에 단기 지표가 오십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것이고요. 또 현재 엠에이씨디죠. 현재 단기 지표가 방향이 위로 잡혔기 때문에 일단은 중장기 투자 관점에서 매수한다 해서 오박자가 맞으니까 현재 오박자 관점에서 투자 심리가 올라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 이격률이 짧기 때문에 또 방향이 잡혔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근데 이런 것들은 주봉 상태를 보시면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주봉 상태에서 보면 이번 주가 이제 내일 모레 이틀 동안 오주선을 회복하면은 다음 주 시가 이하 오주선 지지받으면서 점진적 상승세로 가지 않겠느냐, 중장기 상승세로 보시기 바라는데 이번 반등은 낙폭이 깊기 때문에 반등다운 반등이 이루어질 것이다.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오박자가 맞는 동방 정리할게요.
자, 떠나자 동해 바다로.
정홍주 위원님께 여쭤볼게요.
네. 네.
위원님, 오늘은 어떤 종목 매매법 공부해볼까요?
예, 오늘은 알에프세미에 대한 종목을 좀 공부할 텐데요. 아마 사월 달에 제가 뭐 예상하자면 어, 관, 어, 관심주의 어떤 매매법 이런 것들이 공부만 잘하시면 돈을 많이 벌 것 같아요.
음. 오.
그래서 이 시간 통해서 공부 열심히 하시고, 근데 이제 이 시간 통해서 뭐 올라간다 떨어진다 이런 것보다는 이제 우리가 고래사냥 매매법이죠. 거기 매매법에 대한 방법을 잘 익히셔야지 무조건 가는 게 아닙니다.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린 거기 때문에 그걸 공부를 열심히 하신 분들이 성공할 수 있다 해서 설명을 잘 들어보시기 바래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알에프세미는 이제 에이아이 관련주죠. 제가 아까 콤텍 시스템도 에이아이 관련주로 아마 전체적인 에이아이주로 제가 보니까 이제 뜰 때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순환매 대비해서 에이아이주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차세대 전력 반도체에 대한 핵심 제품 다섯 개 상용한다고 합니다. 전력 반도체, 차세대 전력 반도체, 그 관련성을 내가 띄고 있는 종목들을 한번 살펴봤더니만 전력 반도체의 웨이퍼 소재로 최근 탄화수소 규제 급부상하고 있거든요. 근데 에스아이씨 탄화, 탄화수소, 전력 반도체 고전압 고열에 강하고 부품 경량화의 효율적 전기차 부품에 속속 채택이 됨에 따라서 전기차 부품 관련주로 볼 수 있고요. 차세대, 차세대 칩 주목받고 있는 이 탄화규소 에스아이 칩, 정전기 방전 최소화 기존 반도체 십분의 일 소형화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한 기업이 바로 알에프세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일 차 벤더 기업으로서 에이아이 필수적인 음성인식용 이씨엠 생산, 이씨엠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이기 때문에 이 알에프세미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는 상황인데요. 과-, 과거에도 디지털 뉴딜 정책에 대한 이슈가 나왔다면은 대장 역할을 최근하고 있는 것이 바로 알에프세미입니다. 한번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 없기 때문에 짧게 말씀드리겠지만 포인트입니다. 바로 이런 거죠. 사상 최고 대란 거래. 아, 아, 항상 사상 최고 대란 거래. 이거를 윗꼬리가 긴 형태의 소화를 거쳤죠. 사상 최고는 특별한 기준이 있는 거예요. 어, 뭔가 큰 변화다. 근데 소화 거쳤어요? 뚫었어요. 뚫었는데 언제? 이 개월 동안 조정받고 첫 번째 뚫을 때가 좋은 거예요. 이번 달 상승달, 그 사월 달에 수익률이 굉장히 많이 터질 겁니다. 아마. 거래는 감소 속에 있기 때문에 매물이 없는 겁니다. 뛰어갈 텐데 언제? 이번 달 중에 언제? 주봉차, 주, 주가 골든 크로스 시그널 돌파했죠? parabolic 하단 나왔죠? 이번 주, 그러니까 이번 주 중에 일, 이 주 안에, 이번, 늦으면 다음 주에서 곧, 곧 뛰어갈 수 있는 자리인데 어제 거래가 늘었기 때문에 눌림목 이후 튀, 바로 내일 튈 수도 있다 이거죠. 근데 눌릴 때 거래가 없었기 때문에 내일 바로 튈 수 있고 아니어도 상관없으니까 거래 텄던 어제의 저가를 깨지 않는 선 혹은 이십이 선의 여유를 잡고 상승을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에프세미 공부해보세요. 정리합니다.
자, 떠나자 동해바다로. 신나처럼.
정지우 위원님의 수익 고래 궁금한데요. 정지우 위원님 오늘 어떤 종목 공부해볼까요?
예, 제가 바이오니아 이 탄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오.
저는 항상 바닥에서 실적이 좀 급증하는 기업들을 굉장히 관심 있게 많이 보는데요. 바이오니아도 마찬가지고요. 어, 제가 오늘 설명드릴 엑세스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 사 분기부터 실적이 급증하면서 어, 특히 이제 올해 예상 실적이 굉장히 급증할 것 같아요. 벌써 일 분기에만 작년 매출을 넘어섰습니다. 아, 벌써 일 분기에만 누적 수주 잔량이 천팔백억 정도 됩니다. 작년도 매출이 천이백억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실적이 좋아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눈에 띄는 부분. 미국 에프디에이 쪽에 항원 진단 키트를 승인받았기 때문에 미 에프디에이 굉장히 까다롭죠. 어, 거기에서 승인을 받았다는 건 다른 해외 쪽으로도 수출 가능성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미국에 대규모로 수출했다는 부분도 앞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어, 무엇보다 엑세스바이오는 연기금 쪽에서 어, 최근 들어 누적 오 개월 동안 이십팔만 주, 어, 거의 금액으로 치면 한 오십억 가까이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역시 연기금이 세력이 들어왔다. 그리고 아직 안 빠져나갔다. 별로 올라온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세스바이오 오늘부터 강세 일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왜 오늘부터 봐야 되는지 관심 있게 제가 차트를 보면서 설명 드려보겠습니다.
엑세스바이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엠에이씨디가 이제 막 영을 돌파 시도하고 있죠. 제가 아까 바이오니아도 말씀드렸죠. 엠에이씨디 영을 돌파할 때 주목을 해라. 오늘 대량 거래가 시현되고 이백일선 첫 돌파했습니다. 그런데 눈에 띄는 부분이 있습니다. 주봉 차트 속에서도 이번 주 적삼병이 나오면서 드디어 이십 주선을 돌파하면서 이제 엠에이씨디 상승 기조로 전환되기 직전 속에서 스토캐스틱 지표가 오십 이상으로 올라오고 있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요. 일봉 차트 속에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이천이십 년도 때를 보면 눈에 띄는 부분이 있죠. 이천이십 년 칠월 달에 엠에이씨디가 영을 돌파하고 본격 상승 전환이 길게 나타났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엠에이씨디가 이제 막 영을 돌파해요. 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 가격으로 치면 칠월 달일 때랑 비슷한 차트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내일부터 좀 더 관심 있게 보면서 코로나 확진자 수가 급증을 한다라고 하면 빼놓지 않고 어, 볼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엑세스바이오 정리합니다.
자, 떠나자 동해 바다로.